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부딪혀 배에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다 같이 시작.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저가 네기에 바람과 바다라도 순종하는고 하였더라. 아멘. 한 배를 탔어요. 지금 예수님이랑 제자들이. 그럼 예수님이 탄 배가 예수님이 탄 배가 이 제자들이 지금 이렇게 막 광풍이 휘몰아치고 막 파도가 치니까 뭐 침몰할 거라고 지금 제자들이 생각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예수님을 깨워서 뭐라도 해야겠다 싶으니까 예수님을 깨운 거거든요. 제가 이 말씀을요, 이전까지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했냐면, 아 그래, 우리 안에 잠들어 계신 예수님을 깨워야겠다. 아 그래, 예수님을 깨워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일하시게 해야겠다. 그것이 바로 참된 믿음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감동을 주신 게 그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지금 배에 타고 계세요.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예수님이 지금 이 대학부 예배 함께 하신다고. 근데 뭐 갑자기 정전이 됐다고 쳐요. 갑자기 막 여기 스피커가 안 나온다고 쳐요. 갑자기 뭐 아무것도 할 수 막 아무 갑자기 여기에 막 강도가 들어온다고 쳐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대체 뭐가 걱정일까? 아니, 제자들이 위기가 와서 예수님 깨웠잖아요. 그럼 잘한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을 깨웠더니 예수님이 그들, 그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시고 제자들에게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성령으로 우리와 항상 함께하고 계시다는 거 믿으십니까? 그런데 왜 걱정하고 있냐라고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무시는 것 같아 보이니까 예수님을 빨리 깨우게 뭔가, 뭔가 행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됐고, 어, 뭔가 눈에 보이는 게 나타나야겠다고 생각을 하니까 예수님을 깨운 겁니다. 근데 어찌하여 너희가 믿음이 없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들 눈에 안 보이잖아요. 내가 내 안에 성령, 성령이 와 계신 거를 내가 지금 눈에 안 보이니까 인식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두려울 게 없다고 믿는 사람만 박수와 함께 영접합시다. 한 배를 타신 것도 모자라서 지금 우리 안에 와 계시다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 안에 와 계시다고. 하나님이 지금 이 성전에 와 계시다고. 근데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을 인하여 고난을 당하더라. 제자들이 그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한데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아멘. 자, 이번에는 상황이 조금 달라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다음 장면이에요. 어, 막 이제 광야에서 사람들을 이제 막 모아놓고 예수님께서 막 말씀을 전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무리들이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이제 기적을 베푸셔서 뭐요? 바로 앞에서 떡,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다 나눠주고도 열두 광주리가 차고 넘치는 기적을 베푸신 다음 장면이거든요. 이제 막 무리들이 막 따라왔는데 이제 먹을 것까지 다 줬어. 이제 영의 양식도 줬고 육의 양식도 줬으니까 이제 얘네들 보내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내가 보낼 테니까, 내가 안수하고 축복하면서 보낼 테니까 제자들에게 먼저 건너가 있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자들은 이제, 이제 예수님이 같은 배에 타고 있는 건 아니야. 이해되세요? 아까는 한 배에 타고 계셨어. 근데 뒤쪽에서 주무시고 계셨어. 배 뒤 고물, 이 고물은 뭐 고물고물 올챙이 아니고요. 뭐 고물상이 파는 그런 고물 아니고 배 뒷부분을 고물이라고 해요. 아무튼 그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는데 그 예수님을 이제 깨워가지고 딱 파다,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책망을 하신 거거든요. 지금은 상황이 달라요. 예수님이 이 배에 안 계셔. 제자들만 먼저 떠났어요. 그랬더니 또 광풍이 휘몰아치면 왜 제자들은 대체 우리는 어, 우리가 배를 탈 수 있는 기술이 없는 건지 아니면 우리는 해적이 될 팔자는 아닌 건지 배만 탔다면 이렇게 파도가 몰아치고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먼저 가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날이 저물고 이때가 거의 새벽 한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정도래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이 있는 배 쪽으로 오신 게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정도예요. 그러면 정말 멀리 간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 배를 타고 예수님 없이 멀리 간 거예요. 그랬더니 막 비바람이 휘몰아쳐서 막 이제 막 죽어가려고 하는데 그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딱 오신 거예요. 그랬더니 막 제자들이 무서워가지고 유령 아니냐. 아니 그렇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물 위를 걸어요. 근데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나타나신 거야. 그래가지고 어 유령 아니냐 막 이렇게 놀라서 소리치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딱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베드로가 딱 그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너무 이제 의심되고 이제 걱정이 되고 막 두려우니까 주여 정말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이 물 위로 나도 걸어서 당신께로 나아가게 하소서라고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랬더니 오라. 야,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감동은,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해요. 나와라, 순종해라, 이것 좀 해라, 너가 마음 먹어라, 너가 이걸 놓고 기도해라 라고 단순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라. 딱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가 진짜 왔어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딱 왔더니 진짜 베드로도 물 위를 걷네. 하, 근데 뭐예요? 바람을 보고 갑자기 마음에 두려움이 엄습해서 그 몸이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땐 두려움이 없다는 걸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눈앞에 있는 상황과 환경과 그 몰아치는 파도와 바람을 바라보니까 두려워서 점점점 빠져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켜 주실래도 일으켜 주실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예수님께서 딱 건져주세요. 건져주시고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왜 의심하였느냐? 그러면서 믿음이 적은 자라고 말씀해요. 왜? 믿음이 아예 없진 않아. 왜냐? 주여 만일 주시거든 어, 나로, 나로 하여금 뭐야 이 물에 물 위를 걷게 하소서라고 해가지고 오라고 했더니 진짜 나왔어요. 그리고 진짜 조금 걸었어 베드로가. 그게 뭐 이게 뭐야 수상 수상 뭐 이런 이런 거 아니잖아요. 뭐 축지법 이런 거 쓰는 거 아니잖아요. 베드로가 뭐 그런 그런 도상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물고기 잡던 어부란 말이에요. 근데 몇 걸음 걸었다고. 주님이 명하셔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발걸음을 내디뎠더니 걸었다고. 근데 뭐예요? 바람과 파도를 바라보니까 갑자기 두려움이 엄습한 거예요. 어, 내가 혹시 이러다 빠지는 거 아니야? 그 마음을 품는 순간에 빠져버린 거예요. 여러분, 한번 하나님께서 감동 주셨으면, 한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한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심어주셨으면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왜 의심하였느냐? 네 믿음이 적은 자야. 네가 믿었을 때는 하나님의 영광을 봤는데, 네가 믿었을 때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는데, 네가 믿었을 때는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는데 왜 의심하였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또 다른 저희가 이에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둘렀고 서기관들이 더불어 변론하더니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심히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저희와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벙어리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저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하여 가는지라. 내가 선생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달라 하였으나 저희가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저가 땅에 엎드러져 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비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가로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이, 이 무리, 이 무리, 그러니까 이 아들 뭐야? 이 귀신 들려서 벙어리 되고 귀신 들려가지고 고통받고 있는 이 아들의 아버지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무엇을 하실 수 있으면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내 아들에게 뭔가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으면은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완전히 믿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아주 유명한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이십삼 절 합독합니다. 시작. 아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야? 이거 영어 성경으로 찾아보면 if you can, 네가 할 수 있으면, 네가 만약에 네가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어, 내 아들을 좀 고쳐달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이 뭐라고? If you can? 뭐라고? 지금 날 무시해? 지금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 무리 중에 이 하나가 오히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보다 더 믿음이 좋아요. 뭐, 왜 뭐 때문에 믿음이 좋냐고 얘기하냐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의 믿음을 책망하실 때 바로 깨닫고 회개하면서 소리질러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십사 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곧 그 아이의 아비가 소리를 질러 가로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아멘. 내가 이제 믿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이 말씀이 선포되고 나니까 이 사람이 믿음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걸 도와주십시오라고 딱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십오 절부터 예수께서 물 위에 달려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가라사대 벙어리 되고 귀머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아멘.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내 눈앞에 안 계셔도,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예수님은 항상 우리 안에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고 계시다고. 대체 우리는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 때문에 베드로처럼 막 물속으로 빠져 들어갑니다. 제자들처럼 막 겁에 질려 무서워서 예수님 좀 일어나 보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제자들처럼 무능력해. 내가 귀신 들린 사람을 데리고 왔는데 데리고 왔는데 쫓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담대함이 없어. 내가 예수님이 꼭 쫓아주셔야만 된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자들이 예수 이름으로 명하면 나갔을 텐데 그 앞에 수많은 기적들을, 이게 지금 제가 시간 순서대로 읽은 거거든요. 그 앞에서 수많은 기적들을 다 맛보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무력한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너희를 얼마까지 더 참을까?
제가 주중에 몇몇 친구들을 만났어요. 근데 어, 이 친구들에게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이 무엇이냐? 하나님에 대한 오해 내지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얘기를 들어봤더니 어떤 친구는 그래요. 하나님이 내 예배를 정말 받으시는지 모르겠대요. 뭐 봉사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어, 주의 일 감당하고 있는 친구인데 하나님이 정말 내 예배를 어, 열납하시는지, 하나님이 내 예배를 정말 기쁨으로 받아주시는지 그것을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너 지금 정말 잘하고 있어. 왜냐? 하나님께서 뭐야, 너에게 어떤 직분을 주셨을 때, 너에게 일을 맡기셨을 때, 너에게 어떤 이런 예배 자리를 어, 허락하셨을 때 그 자리를 끝까지 잘 지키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어, 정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그 순종하는 마음을 보신다는 걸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너 정말 잘하고 있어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하나님께서 나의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는 믿음을 가져라. 뭘 가져라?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내가 어떤 예배를 드리든 모임을 하든 봉사를 하든 내가 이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 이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이 예배도 그냥 생각 없이 와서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런 기대도 없이 하나님이 이 예배에 뭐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이 예배에 나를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하나님이 이 예배를 통해서 나에게 감동 주신다라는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몸만 와 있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그런 생각 갖지 말고 내가 비록 몸이 여기 와 있고 내가 지금 삶 속에서 많이 분주하고 그래도 지금 이 시간만큼 내가 여기 와 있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보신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는 것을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드리는 사람은 이 예배의 결과가 다른 거예요. 삼 절까지 한번 다 같이 합독해 볼까요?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걸 믿으십니까? 근데 그거는 눈에 보지 않았으면서도 잘 믿으면서 왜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수고가 하나님께 열납된다는 걸 믿지 못하냐는 거예요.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세상 천지 만물이 창조되었다는 걸 믿으면서 왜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믿음으로 봉사하고 내가 믿음으로 헌신한 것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냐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한 번의 예배를 드리더라도 아주 작은, 지극히 작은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하더라도 믿음으로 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사 절부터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가인과 아벨의 차이가 뭐예요? 창세기, 창세기에 나오죠. 창세기 사 장부터 나오는데 가인과 아벨의 차이가 성경에서 얘기하는 게 없어요. 가인은 그냥 농사를 지어서 그, 소, 그 수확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양을 치면서 그 양의 첫 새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아, 그러면 첫 새끼는 하나님이 받으시고 이 수확물은 하나님이 안 받으셨다. 그것도 근거가 부족하잖아요. 근데 그 근거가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이란 거예요. 뭐예요? 아벨은 믿음으로 드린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제물을 열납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예배를 받으신다. 하나님이 이것을 기쁨으로 흠향하신다는 믿음으로 드린 거예요. 그럼 가인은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드리는 이 예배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고 믿는 사람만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아니, 그럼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다면 내가 이 자리에 있을 이유가 뭐예요? 믿음으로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가 신앙생활 할 때, 삶에서 세상에서의 삶을 살 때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나의 삶을 받으신다. 하나님이 나의 이 예배를 받으신다. 나의 이 수고를, 나의 이 헌신을, 나의 이 예물을 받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 다 믿음에 대한 얘기예요. 믿음으로 누구는, 믿음으로 누구는, 믿음으로 누구는. 계속 볼게요. 오 절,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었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에녹 삼백육십오 년 동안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마침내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게 하셨어요. 근거가 없어요. 뭐 성경에 뭐 다른 뭐 부차적인 이런저런 설명이 없어요. 근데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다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고 올라갔대요. 그래서 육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 예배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찾으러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라는 겁니다. 또 어떤 친구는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막상 학교를 진학을 해보니까 내가 원래 학교 진학하기 전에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른 걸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이 길을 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냐? 지금 네가 그 학교에 가서 그것을 배우는 것에 뭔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 사람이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야. 그렇다고 한다면 네가 지금 그것을 배우는 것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또 이 네 삶 가운데 어떻게 쓰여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야.
제가 샘플 아닙니까? 저 경영학과 나왔거든요. 증권회사 다니고, 근데 지금 주의 종 하고 있어요. 무슨, 무슨 상관관계가 있어요 이거 대체. 근데 제가 아까도 어떤 친구한테 얘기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주의 종으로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빅픽처였다. 동의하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것, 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지금 나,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가 계획하고 있는 미래랑 전혀 상관없이 여겨질지라도 그것은 나의 생각이지 하나님의 크신 그 계획을 내가 지금 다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크고 더 좋은 계획을 갖고 계시다고 믿는 사람만 박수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지금 배우고 있는 거 열심히 배워라. 나중에 그걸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몰라. 지금 여러분들 다니고 있는 직장, 지금 여러분들 공부하고 있는 거, 총회장 목사님이 말씀하세요. 실패가 아니라 뭐다? 경험이다. 실패가 아니라 경험이에요. 지금 우리 대학부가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초중반까지 지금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 나이 때는요, 자기 것을 찾아가기 위한 과정이에요. 이거 한 번 했다 내가 이거 잡았다고 해서 이걸로 평생 갈 거라는 생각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와 재능과 은사들과 정말 들어맞는 나의 것이 무엇인가 찾아가는 과정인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당장 섣불리 아 내가 이거 좋아하고 잘하니까 이게 내 거야. 근데 아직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은 걸 경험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것이, 내가 잘하는 것이 직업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것이 나의 사명으로 이어질 수도 아닐 수도 있고, 그냥 취미로 그칠 수도 있고, 그걸로 내가 돈을 벌지도, 내가 그걸로 하나님의 일을 할지, 내가 그걸로 그냥 나의 집안에서 그냥 이렇게 하는 취미생활로 그칠지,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일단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이곳에 부르셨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이런 환경을 허락하셨다면 그때는 이유가 있는 거라는 거죠. 내가 알지 못하는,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는 거예요. 또 어떤 친구가 이성교제를 시작했어요. 참 좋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이, 뭐 이성 친구 있는 사람 봐 이러면서 이제 좀 돌리고 막 그렇게 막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이성 친구 있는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상대방이, 이 상대방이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짝인지 걱정이 된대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대요. 아니, 사귀고 있으면서 뭐야? <laughs> 장난해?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하나님이 밤낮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않으실 거야. 왜냐? 여러분, 지금 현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럼 뭐예요? 지금 내가 이 사람을 사귀고 있어. 끝까지 잘 될지 아니면 중간에 파경이 일어날지 뭐 엄청난 상처를 받고 깨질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네가 지금 그 사람과 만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셨다는 믿음을 가지고 만나. 괜히 이 사람이 긴가민가하고 의심하고 야, 너 맞냐? 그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의 계획인데 이 직장이 맞는 직장인지 이 학교가 맞는 학교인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뭐요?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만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도, 지금 이 순간도, 지금 이 사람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현실을 부정하게 돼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현실이 싫은 거예요. 어, 내, 내 지금 이런 것들이 마음에 안 들고 불평 불만이 생기고, 근데 하나님이 어련히 알아서 지금 나의 믿음을 시험하고 계셔. 하나님이 지금 나를 연단하고 계셔. 하나님이 지금 이런 과정을 허락하신 거야 라고 생각하면은 그 상황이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설령, 설령 내가 그 학교를 가서 그 직장을 가서 내가 그 사람을 만나서 큰 상처를 받고 아주 힘든 일을 겪었어. 근데 그 과정을 통해서 나의 보는 눈이 달라지고 세상을 향한 나의 어떤 경험이 달라지고 노하우가 달라지고 선택하는 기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이 일을 경험하게 하셨을까? 왜 겪게 하셨을까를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어쨌건 지금 내가 처한 이 현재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선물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허투루 살 수 있겠습니까? 대충 할 수 있겠어요? 내가 그냥 아, 얼마 아니다, 나 삼 개월만 알바하고 그만둘 거냐, 삼 개월 그냥 대충 살면 되겠어요? 나중에 그 알바 사장을 내가 장인어른으로 만날지 어떻게 알아요? 아 진짜 세상, 세상 좁아요 여러분. 아무튼 그래서 그 친구한테도 그렇게 얘기해줬어요. 지금 그 사람 너 <laughs> 괜히 긴가민가 의심하고 기도하지 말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극진히 모셔, 잘해줘, 어, 잘 인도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지금 나에게 주어진 현재를 내가 충실하지 않으면서 다른 미래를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현재에 충실할 때 하나님께서 더 밝은 미래를 계획하고 계시다는 걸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사람이 있어요. 마지막 사람이요. <laughs> 이 친구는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았어. 정말 근데 엄청난 비전이에요. 정말 생각할 수도 없, 없을 만큼 전, 저, 저 같은 소-, 어떤 소심한 사람은 진짜 감히 생각해 볼 수도 없을 만큼 아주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대통령, 뭐 아니면 유엔 사무총장이라든가 뭐 이런, 뭐 아니면 뭐 교단 총회장 뭐 이런 것들 엄청난 큰 걸 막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 진짜. 근데 이 친구가 꿈을 꾸고 기도하고 자기 자신을 계속 돌아볼수록 자기 자신의 부족함이 계속 느껴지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이렇게 가진 게 없는 게, 나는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나는 이렇게 부족한데 내가 과연 이걸 이룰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이시대 목사님이 입을 크게 벌리라고 했을 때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 뭐냐, 꿈은 입을 크게 벌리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거지 내가 이룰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아멘이십니까? 내가 꿈을 크게 가져요. 내가 비전이 엄청나게 큰 걸 받았어요. 근데 그거를 이루시는 분이 내가 스스로 노력하고 애쓰고 힘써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물론 나도 내 꿈을 위해서 노력하고 뭔가 배우고 힘쓰고 노력은 해야겠죠. 근데 궁극적으로 그 꿈, 그 비전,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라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그 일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믿음만 가져. 대신에 하나님보다 너무 앞서가지 마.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게 네가 원하는, 네가 바라고 있는 그 생각, 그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에 그걸 이루어 주실 거야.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소망을 주셨어. 내가 지금 입을 크게 벌리고 있어. 근데 내가 내 자신을 보니까 베드로도 그렇잖아요. 바람과 풍랑을 볼 때는 물속에 빠져들었다고. 제자들이 봤어요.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니까 불안한 거야. 어떻게든 깨워야겠고 내가 뭐라도 해야겠고. 근데 자기 자신이나 상황이나 환경을 바라보면은 믿음이 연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두 마음을 품지 말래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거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의 그 꿈, 여러분들의 비전 이루실 분이 하나님이라고 믿으십니까? 두 마음을 품지 마세요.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안에 소망을 주셨으면 그 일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근데 내가 포기하면 안 돼. 내가 그 하나님에 향한 믿음을 저버리면 안 돼. 내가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놓치는 순간에 그건 한낱 꿈일 뿐이고 한낱 진짜 그냥 허상일 뿐이에요. 근데 아까 뭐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래요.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예요. 무엇이 여러분들을 두렵게 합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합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의 믿음을 약하시, 약해지게 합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